사주를 해설합니다. 을축년에 태어나서 기축월주, 정축일주, 정미시주, 정화일주가 축월에 축날에 미시에 태어난 곤명 여자분입니다. 금년에 서른다섯 살인데 오행으로는 목이 하나, 화가 두 개, 토가 다섯 개. 예, 금이 없고 수가 없어요. 여기서 수라는 것이 배우자고 남편인데 없습니다. 지장간에만 있는데 축미충으로 해서 또 깨졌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필연적으로 이혼하는 사주고 해로 못한다. 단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 사주는. 그래서 이 사주는 결혼이 첫 번 결혼이 실패하는 게 아니고 어, 그거보다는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연속으로 잘못될 확률도 있어요. 그래서 불행한 사주다. 결혼 안 하고 연애만 하도 좋은 사주다 이렇게 봐지는데 결혼하면은 한 번, 두 번, 세 번 이 정도까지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여자 사주로는 잘못된 사주다 이렇게 봐지고, 금하고 수라는 것이 없는 글자다 보니까 문제가 되고 자식이 지나치게 많다. 에, 언변술이 뛰어나고 말재주가 뛰어나고 손재주가 뛰어나고 영리하다. 애교도 많고 여성스럽고 다 좋다. 근데 배우자 운은 형편없다. 신랑보다는 자식을 좋아하고 이혼하면 자식하고 산다. 절대로 자식은 뺏기지 않는다 그래요. 그래서 이 사주는 내 자식 네 자식 섞이는 사주입니다. 그 재혼을 한 번, 두 번, 세 번 하면은 반드시 섞이겠죠. 그래서 이 사주는 남자 입장에서는 절대로 결혼하면 안 되는 사주다. 피해야 된다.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 이 사주는. 어, 그리고 또 안타깝고 답답한데 그냥 연애만 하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이 사주는 또 섹스가 강해서 애지간 남자 이 여자 만족시켜주기 힘듭니다. 에, 섹스할 때도 소음도 많이 내고 남자들이 그래서 많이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도 즐길지도 않은 사주인데 에, 불로 태어나서 불이 나란히 두 개가 있습니다. 저건 촛불 같은 그런 입장인데 이런 사주는 무속인이 상당히 많습니다. 무속인이. 네. 세상 뜻대로 잘 안 되고 무속인한테 한번 잘못 걸려들면 너는 신내림을 받아야 된다. 그러다 보면 말려들어가지고 또 그 길로 가는 수도 있어요. 예, 재주가 뛰어나니까 뭘 하든지 하는데 운세가 그렇게 좋지 않으니까 문제가 되는데 삼십 대 운은 별로고 그러나 사십 대는 운이 상당히 좋네요. 사십 대는 운이 상당히 좋고 문제는 오십 대 가면 이제 건강이 문제돼요. 건강이 큰 문제가 되겠습니다. 여성 질환을 절대적으로 잘 지켜야 되겠다. 여성질환, 산부인과나 여성질환이 문제가 돼요. 그래서 사십 대가 이 사람한테는 평생 운에서 제일로 좋은 운이고 사십 대가 빛나다 보니까 또 결혼할 수도 있는데 에, 올해 경자년 많이 나쁩니다. 돈에 손실이 있다. 직장을 그만두기도 쉽다. 남편이 있으면은 깨진다. 남자친구, 이성친구 있어도 깨진다. 네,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에, 허리가 많이 아플 수가 있어요. 팔다리, 허리, 특히나 허리가 많이 안, 아플 수 있으니까 뼈를 조심해야 되겠다 이렇게 봐지고 또 삼재까지 같이 가니까 더욱더 가중이 되고 여러 가지로 불편할 수 있는 그런 사주로 태어난 여성입니다. 에, 그래서 참 문제가 되는 그런 사주인데 좀 답답하고 안타깝죠. 이런 사주는. 에, 그래서 이혼을 했다 이거예요. 어, 이혼을 한 사주인데 에, 두 번째 결혼하면 다시 또 위험하다. 에, 연애만 하고 지내면 좋겠는데 또 살다 보면은 눈에 들어온 사람이 있으면은 또 상대가 나를 좋아하다 보면은 또 합치고 결혼할 수도 있죠. 그러나 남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조심스러운 사주다. 본인이 잘못하면 죽어요. 남편이. 남편이 이거 죽기가 쉬운 사주입니다요. 그래서 어마무시한 그런 사주다 이렇게 보는 건데 몹시 불편한 사주예요. 에, 말도 잘하고 눈물도 많고 재주도 많고 손재주도 많아요. 다 다방면으로 잘해요. 영리하고 예술성도 있고. 에, 근데 좀 오만한 끼가 있습니다. 어, 거만한 끼가 좀 있어서 다소 문제가 되고, 그러나 사회생활은 잘 할 수가 있다. 눈치가 빠르고 말을 잘하니까 남을 가르치는 직업이 많고 언변술이 뛰어난 거예요. 잘 삐져서 삐순이라고 그럽니다. 일명. 잘 삐져서. 그러나 돌아오는 사십 대 운은 앞으로 오 년 지나면 사십 대 운은 상당히 좋으니까 그걸 기대하고, 에, 그런 기대하면서 살면서 희망을 가지고 살아야 되겠어요. 에, 남편이 없는 사주인데 이제 지장간에는 있지만 그게 또 깨지다 보니까 문제가 되고, 어, 먹는 복은 많이 타고났는데 에, 이제 그 전반적으로 말년에는 별로 안 좋고 그래서 어쨌든 열심히 살고 행운이 있으면 하겠습니다. 예.